자, 이어서 더보이스 스토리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십육 회 내 생의 첫 시츄에이션 드라마. 좋아, 아주 좋아. 이거면 되겠다. 이거면 단번에 위상을 노, 드 높일 수 있을 거야. 늦은 밤 키보드 소리만이 요란하게 울렸다. 맞다. 이거면 되는 거냐? 맞다. 이거면 되는 거냐? 이거면 충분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정말 할 거야, 그거? 이거요? 그래, 그거. 당연히 해야죠. 이날만 손, 손꼽만 기다렸는걸요? 나는 영 꺼림쩍, 꺼름, 꺼름직한걸. 시작도, 시작도 전에 그런 말 마세요. 하겠다니 말리진 않겠지만 부디 귀찮은 일만 만들지 말아라. 알겠냐? 이게 잘 되면 앞으로 일절 귀찮은 일이 안 생길 거예요. 그러게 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덜 귀찮게 해드릴게요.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응원한다. 안녕하세요. 등장 한번 요란하네. 우리 기현 후배님 좋은 일이 있나 보네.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다들 좀 모여보시, 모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그건 좀 이따가 말해줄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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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궁금한데? 무슨 일이야? 예린 양, 나도 궁금한걸. 다 모인 거 맞죠? 왔어, 전부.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가 지난번까지, 지, 지난번까지만 해도 부활동 금지였잖아요? 그랬었나? 그리고 아직 폐부 이야기 완전히 사라지는 것, 사라진, 사라진 것도 아니죠. 그 이야기는 왜 꺼내는데? 이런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단번에 없애버릴 좋은 계획. 계획? 네, 좋은 계획, 아니, 생겼어요.
계획이라니 두근두근하잖아. 빨리 말해봐. 그 다음 말. 나는 말 대신 들고, 있, 들고 있던 포스터를 책상 위에 펼쳐보았다. 데이세븐 채널 방송제?
음...
공모전이, 공모전이구나.
배짱도 좋군.
이 사람들을 데리고 공모전? 제정신이요? 참고로 교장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말라. 신, 신청서도, 신청서도 작성해서 놨고요. 방송 작품만 만들어서 출품한, 출품하면 돼요.
<laughs>
어? 어? 재밌을 것 같다고 난리, 날뛸 부장의 반응이 영 시원찮은데? 언제까지 폐부되는 단어에 휘, 휘둘릴 생각인데요. 이거면 단번에 인상, 인, 아, 인생 역전이라고요. 인생 역전 좋지. 좋기 하다마, 어. 그리고 먼저 제안한 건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이셨어요. 교, 교장이? 학생이 방송부 방송작가라고? 네, 맞습니다. 도영석 선생이 그런, 그러던데 학생이 방송부 실세라고? 시, 실세까진 아닌데? 이 이야기 부장이 들으면 완전히 미치겠다. 실세든 아니든 상관없고 실적을 올려줘야겠어. 네? 실적이요? 그렇습니다. 실적. 다른 학교 방송부 때는, 방송부에는, 방송부에는 있는 방송제 입상 타이틀. 어? 그게 필요해요. 음. 그러니까 방송제 입상 타이틀 따서 학교의 의상, 의상을 드높여라 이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대신 어떤 상이든 타기만 하면 폐부 폐자도, 폐자도 꺼내지 않겠어요. 정말이신가요? 음, 그야 물론이죠. 잘 부탁드립니다, 교장 선생님.
결국 선생님들 사, 사정에 맞추는 꼴인가? 그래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건 공, 동감. 그래서 반도재 니, 네 생각은 어때? 찜찜하긴 한데 막내 작가님이 이미 허락해, 허락해 버렸다면서요. 근데 왜 그렇게 풀이 죽어 있어? 그야 당연하죠. 어? 이런 걸 저와 상, 상의도 없이 어? 추, 추진했다고요. 아차, 너무 들떠서 생각보, 생각해보면 부장 입장에선 기분 나빴겠구나. 아, 죄송해요, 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더니 몸이 먼저 움직였어요. 아우, 야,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교장이 불렀는데 거기에 대고 일하겠어요도 못, 못할 거, 못할 짓인걸. 어, 그래도 부장한테 먼저 상의해야 했는데, 어, 됐어, 됐어. 이미 지난 일인걸. 그리고 오히려 불타오르는데? 이 정도 역경은 있어야 하지 않겠어? 역경도 역경이 나름이죠. 이건 역경이 아니라 재앙이에요. 재앙 좋다. 우리 재앙이 우리가 이겨주마. 말을 말아야지 진짜. 그럼 이거 언제까지 출품이야? 다음 달 사 일이요. 아직 삼 주 정도 시간 있어요. 생각해둔 거라도 있어? 생각해둔 게 있어야 할까요? 뭐?
뭐.
삼 주나 남았는데? 아, 아니야. 생각해둔 게 있을 필요가 없어. <laughs> 장난친 거예요. 자, 장난? 너무 걱정하시는 것 같길래 건우 선배의 당황이 재밌네요. 일단 어느 분야를 어떤 분야에 출품할지 정해야 해요. 그건 내가 정했어. 네? 벌써 정했다고요? 말 꺼낸 지 십 분도 안 지났는데요. 우리가 할 거는 당연히 이거 하나뿐이지. 이후 부장이 손가락으로 가리킨 것은 라디오 방송 드라마 부분이었다.
음성으로만 구성된 대본, 라디오, 라디오 음성 파일, 라디오 방송 촬영 녹화본? 준비할 게 꽤 많네. 일 인극 또는 다인극. 출품 작품 수는 정해지지 않았고 어려워. 한 손에는 빗자루, 다른 한 손에는 포스터를 든 채. 내가 마저 쓸 테니까 저기 가서 좀 앉아있어. 꽤 많이 생각에 잠겼, 잠겼, 잠겼던지 혜성이 다가와 말을 걸어왔다. 어? 아, 아니야. 내가 쓸, 쓸게. 내가 내 청, 청소 구역이잖아. 방송제 때문에 걱정이 많지? 티났어? 모든 수술 잘해내던 사람이 고민하고 있으니까. 고민은 무슨 하나도 안 하고 있어. 괜히 아닌 척 할 필요 없어. 나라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안 그러면 더 엉망진창이 될 거야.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모두 함께 뭔가 하는 거 처음인 것 같, 같지 않아? 처음이라서 더 잘해내고 싶어. 그러려면 우선 청소부터 잘해야겠지? 저쪽은 다 쓸었어. 이쪽만 정리하면 돼. 그래? 그러면 빨리 해치워버리자. 겉으로는 아닌 척해도 책임감이나 부담감이랄까, 부담감이랄 것 없이 많은 걸 느끼고 있었다. 하지만 왜 웃어? 아니야, 아무것도. 모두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다랄까? 나도 참 방송부에 들어와서 많이 변했구나. 갑자기 수화 여행이라니요. 수화 여행? 갑자기라니? 원래 이런 이맘때 이 학년 수화 여행 가. 방송제가 이 주도 남지 않았는데 수화 여행이라니. 우리끼리라도 준비해야겠구나. 그래봤자 삼 학년 사 일이거든. 아, 삼 박 사 일이거든. 삼 박 사 일이라고 해도 거의 이주일이잖아요.
얼씨구.
다녀올 동안 대본이나 완성하시지. 거의 다 완성되어 간다고요. 예상보다 좀 길어져서 쳐내느라 그래요.
수화 여행은 정해진 거니까 못 빼. 별 수, 별 수 없네요. 아니, 선배 말대로 우리끼리라도 준비해야지. 도와줄게. 가기 전까지만이라도. 고마워요, 건우 선배. 그냥 몸 건강히 다녀오기만 하세요. 사실 대범하게 말했지만 엔지니어인 두 사람이 빠지니 방송제 준비는 턱도 없었다. 거기 거기 사운드 체크 좀 부탁드려요. 이거 하면 되나? 이거? 아니, 그거 말고 빨간 버튼 아니에요? 모르겠는걸. 부장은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예요?
어?
나? 말하는 거, 말하는 거. 그럴 줄 알았어요. 몰라. 오늘은 그냥 때려치워요. 우리 기현 후배님 성격이 참 불같네. 불 같은 게 아니라 불이에요, 불. 어? 아주 어? 활활 잘 타잖아요. 두 분 아주 잘 들리거든요. 예림양, 차 마시면서 진정 좀 해. 고마워요, 한이 선배. 힘들지? 안 힘든 사람이 있나요, 뭐. 한 선배나 혜성이도 대본 외운다고 고생하잖아요. 이 정도야 뭐. 예림양 대본 재미있어서 금방 외울 것, 외울 것 같던걸? 외울 것 같던걸? 아, 정말요? 불행 중 다행이에요. 그보다 한이 선배, 어? 어떻게 기계 다룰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건우나 서경이나 자기 영역에 들어오는 걸 아주 싫어하거든. 그래서 배울, 배울 수, 배울, 배울 수조차 없었어. 이래서야 제대로 불품날이, 출품날이 맞출 수 있을까 싶어요.
잘했어.
열심히 하면 될 거야. 빨리 두 사람이 돌아오, 돌아오면 좋겠어요. 그보다 그렇게 얼굴에 인상 쓰고 있으면 주름 많이 생길 거야. 네? 인상이요? 음, 인상 좀 펼까? 다들 예린양 눈치만 보고 있는 걸. 하긴, 내가 좀 히스테리를 부리긴 하지. 아, <clears throat> 저 기현 후배님 왜? 어, 어? 또 무슨, 무슨 말로 우리를 괴롭히려고? 안 돼! 결사, 결사 반대!
어, 거, 겁먹었어. 애들이 겁먹었어. 괴롭히긴 누가 괴롭혀요. 혜성이마저 침묵이라니 어쩔 수 없지. 어차피 이대로 아무것도 못하니 우리 바람이라도 쐬러 갈래요?
어,
오호라, 귀여운 후배님 지금 데이트 신청하는 거야? 아인 선배, 부실 내 페로몬 뿜뿜 금지예요. 페로몬 뿜. 그래서 나를 <laughs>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당연히 가야지. 우리 귀여운 후배님이 제안한 건데. 근처 공원이라도 갈까? 아, 나는 패스. 한희 선배 안 가시려고요? 대본 조금만 더 분석해도 될까? 요즘 시험 준비하느라 바빴거든. 알겠어요. 그러면 저희끼리 다녀올게요. 조심히 다녀와 다들. 공원이다! 도대체 얼마만에 나온 거람? 매일 놀러 다녔으면서 새삼스러운 것 같지, 새삼스러운 것처럼 말한다. 저 이래 보여도 고삼이거든요. 매일 학교, 집, 학교, 집. 루트였음. 누가 뭐라고 하냐? 오늘은 어 머리채 풀고 늘, 놀 겁니다. 다들 알, 말리지 마. 그렇게 뛰다가 넘어지면 넘, 넘어지지만 마세요. 아, 이런 건 넘어지지. 으참. 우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부장. 아야야야. 다쳤어요? 다행히 엉덩이로 착, 착지했는데, 어, 꼬리, 꼬리뼈가 부딪힌 것 같아. 아파. 그렇게 조심, 그러게 조심 좀 하지. 바지에 흙 다 묻었잖아요. 부랴부랴 부장의 바짓단에 묻은 흙들을 털어주었다. 엄마? 누가 엄마예요? 하지만 이렇게 챙겨주니 엄마 같잖아. 바짓단 털어주면 다 엄마예요? 자, 자, 도제 녀석 헛소리 받아주면 끝이 없으니 우리는 따로 갑시다, 귀여운 후배님들. 가자, 혜성아. 야, 뭐야. 그렇게 가는 게 어딨어요. 나 일으켜줘야지. 다들 너무한 거 아니야, 정말?
어, 제가 옆에 있어 드렸잖아요.
아.
그래, 맞아. 우리 혜성 후배님이 최고시다. <clears throat> 철봉이네? 철봉이네요. 철봉이다, 철봉! 혜성 후배님, 철봉하자. 네? 저, 저요? 가, 가요. 어, 갈게. 아무리, 어? 삐쳐도 화재 전화 한 번이면 다 풀리네요, 부장은? 아, 그게 저 녀석의 매력이지. 단순하고 바보 같은 점.
<laughs>
내가 철봉에서, 어, 공중 돌, 돌기 해줄게. 어? 다들 빨리 와서 보라고. 가요, 가. 제대로 못, 못하면 놀려줄 거예요.
음.
제대로 못하기 누가. 이것 봐라. 이렇게 철봉을 잡고 돌면. 아, 페인트! 페인트? 철봉에 페인트 칠, 페인트 칠세로 해서 만진, 만지지 말라고 경고문이. 으아, 그런 건 빨리 말해줘야지.
어.
괜찮냐? 음, 손에 페인트 다 묻었어요. 기다려봐요. 저 휴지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조심성이 없으니 이렇잖아요. 손 줘요, 손. 여기. 어휴. 저, 저기 막내 작가님. 어? 어? 이게 왜 이러지? 그나, 그러나 생각과는 다르게 휴지와 페인트가 만나 더욱 더럽게 엉켜 묻었다. 차라리 손, 씻어. 씻어야 돼. 닦지 말고. 음. 피곤해. 이렇게 계속 다니다가는 죽을지 몰라. 어, 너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도 혜성이 너 꽤 잘 참네. 참다니 뭘? 부장 말이야, 부장. 너 데리고 다니는 것처럼 나 끌고 다녔으면 욕했을 거야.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도 잘 대해주시는 걸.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는 게 신상에 이를 거야. 아인 선배. 자, 부탁하신 따뜻한 음료 대, 대령이요. 잘 마실게요. 그런데 도제 녀석은? 저기요. 저기 어린애들이랑 모래 장난하고 있어요.
저 녀석은 도대체 몇 살이, 몇, 몇 살 먹은 거, 먹은 거야, 얘냐? 그래도 애들이랑 잘 노는데요. 아, 눈 마주쳤다. 막내 작가님! 부르지 마, 부르지 말라고, 제발. 이리 와라, 다들 놀자. 어디서 대형견 한 마리가 뛰어오래. 대형견. 됐고, 와서 음료나 마셔. 알았어요. 흐, 재밌다. 다들 뭐해요? 안 놀고, 안 놀고. 너 노는 거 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그보다 여기 콜라. 고마워요. 받아라! 강철 모래바람! 부장이 어, 콜라는 받아들이는 순간 어디선가 들려오는 장난기 가득한 어, 서린 목소리 하나. 아! 뭐, 뭐야? 아인 선배! 어우, 이거 뭐야 도대체. 다들 괜찮아요? 부장과 놀던 아이가 격양되어 뿌려버린 모래를 미, 미처 피하지 못한 우리는 푸삭 뒤집어 써야 했다. 전혀 안 괜찮아. 부장! 미, 미안. 빡석빡석거려. 어, 머리랑 안쪽, 안쪽이랑 모래투성이잖아요. 에이, 그래도 재밌지 않았어? 어? 어? 부장만 재밌었지. 부장만 재밌었거든요. 옳다. 우리는 하나도 안 재밌었거든. 내가 두 번 다시 네 녀석이랑 공원에, 공원에 가기나, 가, 가나 봐라. 치, 다도 너무해. 건우랑 서경 보고 싶다. 다도 너무 구박만 해. 그 두 사람은 네 녀석 안 보고 싶을걸? 아니거든요. 그들도 저 보고 싶을걸요. 아, 힘내요, 부장. 막내 작가, 막내 작가님아. 부장이 나쁜 의도가 아니었다는 건 아니까. 그래도 다음부터는 얌전히 놀기예요. 알았죠? 응, 응, 알았어. 좋은 게 좋은 거라지만 그래도 빨리 엔지니어 두 선배가 오면 좋겠다고 내심 바라고 또 바랐다. 와, 우리 도제 귀엽네요. <laughs>